최근에는 아니지, 좀 됐는데 예전에 숙소에 있다가 그때 올리비아 혜가 혼자서 소파에서 TV를 보고 있었어요. 영화를 웬일로 이제 나와가지고 혼자서 영화인가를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제가 너무 심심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올리비아 혜의 책상을 빌려서 거기 그 거실에서 이렇게 책상을 딱 펴놓고 그림을 막 그리고 있었어요. 근데 집중이 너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 포기다 이러고 중도 포기하고 기타를 갑자기 들고 나와가지고 막 혜주 옆에서 막 쳤거든요. 약간 관심 받고 싶어가지고. <laughs> 근데 올리비아 혜가 질색팔색을 하면서 아, 시끄러워, 뭐 저기서 그림 그렸다 기타 쳤다가 무슨 아티스트 병이야 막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 말 듣고 너무 빵 터져가지고 진짜 <laughs> 갑자기 생각났어요. 혜주 옆에서 막 딩가딩가딩 엄청 시끄럽게 했거든요. 일부러 막 더 막 부르고. <laughs> 맞아요. 그렇게 하고 이제 저는 아마 들어갔었던 걸로 기억해요. 아, 맞아요. 그때 <laughs> 이브 언니도 옆에 있었어요. 맞아요. <laughs> 이브 언니 아마 옆에서 컴퓨터 하고 있었나 그랬을 거예요. 아, 언니 나 헤드폰 끼고 있어서 안 들리는 줄 알았는데 다 듣고 있었구나. <laughs> 그때 딱 그렇게 이브 언니는 이제 그 구석 쪽에서 컴퓨터를 하고 있고 혜주는 소파에 누워서 TV 보고 있고 전 그 옆에 앉아가지고 혜주를 위한 세레나데를 부르고 있었죠. 아니, 헤드폰이 아마 그걸걸요? 소음 차단되는 거? 요즘에 여러분 그 막 이어폰 그것도 소음 차단되는 거 얼마나 잘 나오는데 헤드폰이라고. 응? 그게 소음 차단이 안 되겠습니까? 아, 맞아요. <laughs> 그리고 그 상태에서 아, 이게 아마 그때 또 이브 언니가 그 구석에서 컴퓨터로 곡 작업을 이렇게 막 하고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제가 딱 이렇게 혜주 TV 보고 있고 제가 옆에서 기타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 샤워하고 나온 김립 언니가 문을 딱 열고 나오더니 와, 이거 진짜 무슨 음악인 집안 같다 이렇게 한마디를 하고 갔었어요. <laughs>